안녕하세요. 루나테라피입니다. 네, 조금 늦었지만 6월 달에 또 이번에 새로운 프로모션과 혜택들을 소개드리려고 오늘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이번 달은 또 지난달에는 보고 세일이 있었지만 이번 달에는 또 신규 프로모션과 또 기존 회원들에 대한 혜택 굉장히 또 크기 때문에 또 이렇게 영상으로 짧게 소개해드리고 이 혜택들 잘 챙겨가시고 궁금하신 거나 문의사항은 네, 뭐 댓글이라든지 또는 오픈 카카오톡 채팅, 뭐 유튜브 채널 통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오늘 네 가지 혜택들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 혜택은 네, 이번 6월에 신규 프로모션 혜택이에요. 그래서 보통 신규 가입과 동시에 주문을 하실 때 구매하시는 PV, 총 PV 합에 대해서 이제 혜택이 주어지는데, 지난달에는 신규 프로모션이 따로 없었지만 이번 달에는 100PV 이상 네, 구입과 동시에 신규 가입을 하시는 분들은 우리 PB 어시스트, 도테라의 대표적인 유산균, 네, 5만원짜리예요. 그래서 이 5만원짜리 유산균 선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요거 확인하시고요. 그러면 100PV 말고 200PV 이상 주문하시는 분들 있죠. 어떤 좀 키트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오일을 구매하시다 보면 200PV가 이제 금방 넘게 되는데, 200PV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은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PB 어시스트 5만원짜리 제품과 그리고 도테라의 또 천연 그 아로마가 오일이 들어간 이 protecting 샴푸가 되게 유명하죠. 그 샴푸를 2개, 개당 36,000원짜리인데요. 이 샴푸 2개와 그리고 유산균 PB 어시스트 1개 증정돼요. 그래서 이거 합치면 총 10만원 넘어가는 거의 10만원 가까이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 신규분들은 꼭 요거 혜택 받으시고 가입과 동시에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신규 프로모션 혜택이었고요. 두 번째는 그러면 이 신규분들이 이 본사에서 이번 6월에만 주는 선물을 받는 거 외에도 이번 6월 마지막이죠. 마지막 달, 실버클럽 마지막 달인데요. 이번 달까지 지난 5월과 동일하게 신규 가입과 동시에 125PV 이상 주문하신 분들은 3만원 상당의 시트러스 블리스 오일이 증정됩니다. 여기 시트러스 블리스 오일이 이렇게 있는데요. 시트러스 블리스 오일이 증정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250PV 이상 또 주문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그러면 시트러스 블리스와 함께 페퍼민트 오일이 두 가지가 같이 증정이 됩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150PV를 주문하신 신규분은 본사에서 6월에 주는 유산균 PB 어시스트 5만원짜리와 그리고 요 시트러스 블리스 3만원짜리 상당의 선물을 두 가지를 받으시겠죠. 근데 250PV를 주문하신 분이 있었어요. 예를 들면 뭐 홈 에센셜 키트, 어떤 키트를 주문하셨다든지 250PV 이상의 신규 분들은 시트러스 블리스와 페퍼민트 또 합치면 6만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요 실버클럽 프로모션과 동시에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유산균 샴푸 2개 총 12만원 정도의 어떤 가격이 되는 선물을 전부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거의 지금 선물이 엄청나죠? 네, 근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요거는 신규분들뿐만 아니라 기존 회원분들도 해당이 되시는 건데요. 그 이달에 그 오일 골라담기를 통해서 이제 이달에 오일이 증정이 되는데 이번 달에는 뷰티풀 터치와 야로우폼이 선물로 나가요. 근데 요거는 기존 회원들이 이제 LRP로 주문을 하실 때 주어지는 혜택인데 야로우폼은 거의 15만원짜리 그 우리 피부에 아주 끝판왕이라고 하죠. 15만원짜리 오일을 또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신규분들은 이번 달에 몇 개의 선물을 받는지 한번 잘 아셔야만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이제 이달에 기존 회원분들 중에서 총 6종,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제품을 몇 가지 구매했는데 거기 각각 부여된 숫자가 있어요. 그 합이 6 이상인 분들은 여기 있는 뷰티풀 터치, 네, 이것도 비매품이죠. 뷰티풀 터치를 선물로 받으실 거고요. 근데 그 합이 12개 이상인 분들이 있어요. 근데 대략 제가 이제 다른 신규분들 해보니까 한 250pb 이상 되는 분들은 거의 다 이 15만원 가까이 되는 야로우폼 오일까지 받으실 수 있더라고요. 그러면 아까 말한 샴푸 2개, 유산균 총 12만원인데 플러스 요 두 가지 오일, 그쵸? 그러면 이것도 거의 6만원 넘고요. 근데 그분들은 또 야로우폼까지 이번 달에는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신규도 포함이 됩니다. 일반 주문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면 도대체 거의 구입한 만큼의 금액을 선물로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예를 하나 들어보면 이제 며칠 전에 그 어떤 신규분이 이제 아토피랑 이명 때문에 이제 문의를 주셔서 오일을 몇 개 이제 추천해 드렸어요. 그 레시피에 맞게. 근데 그 오일들의 총 이제 합이 한 270pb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금액이 이제 한 30만 원대 초반이었는데 이분이 이제 요 오일을 30만 원대 초반에 구입하시면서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이 선물들, 뭐 야로우폼, 그리고 요거 오일 2개, 그리고 뭐 유산균, 샴푸, 그리고 제가 또 백과까지 드리잖아요. 그럼 요거 다 하시면 구입한 금액보다 선물의 금액이 더 큽니다. 30만 원이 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꼭 꼼꼼하게 신규하시는 분들 정말 좋은 혜택이 있기 때문에 꼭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드리고 또 필요한 증상별로 오일을 추천해드리고 레시피까지 또 백과 안에 있는 레시피 전부 다 알려드리고, 아시죠? 100pb 이상은 오일책, 200pb 이상은 백과 또는 레시피 카드 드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필요하신 오일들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달에 우리 그 할인 제품 있죠. 항상 매달 10%씩 할인되는 제품이 있는데 이번에는 로만 캐모마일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로만 캐모마일이 네, 여기 있습니다. 6만원대 이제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보통 우리가 진정, 천연 진정제로 알려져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따뜻한 차로 한 방울 마시거나 아니면 이제 아이들이 좀 막 불안해한다든지 어떤 좀 이렇게 심리 케어가 필요할 때, 진정이 필요할 때, 그럴 때 이제 같이 사용되는 오일 중에 하나고, 또 성인들도 스트레스, 불안, 어떤 이런 것 또는 불면증, 여러 가지 불안한 어떤 요소들이 있는 분들 꼭 요거 같이 사용해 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이들이 많이 사용할 수 있어요. 심리적인 안정과 이제 평안을 주는 아주 좋은, 네, 천연 진정제입니다. 근데 사실 이 오일은요, 아까 말한 진정뿐만 아니라 뭐 피부, 심장 또는 뭐 우리 소화, 근육, 뭐 생식기 어떤 뭐 많은 모든 문제 전반적으로 두루두루 사용되는 정말 정말 좋은 오일이에요. 그래서 로만 캐모마일 10% 할인되니까 67,000원에서 네, 거의 6만원대 초반으로 떨어지겠죠. 60,300원, 그쵸? 네, 그렇게 되기 때문에 꼭 이것도 한번 살펴보시기를 네, 권해드립니다. 마지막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신규 이제 매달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데 그 우리 백과 있죠. 저희 이 백과가 너무너무 귀해서 수량이 항상 많이 없어요. 백과 때문에 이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백과 세트를 네, 받으실 수 있어요. 근데 이 백과를 드리는 거는 이제 회원분들은 제가 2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지만 신규 가입 시에 이제 200PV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백과를 선물로 드리고 또는 백과보다 이제 레시피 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아예 그냥 증상별로 안에 찾아서 이렇게 레시피를 찾아보실 수 있는데요. 요거는 회원분들에게도 판매가 가능하지만 또 신규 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네, 선택적으로 이제 필요하신 걸로 잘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100PV 이상 또 회원분들은 제가 오일책도 사실 휴대하고 다니면서 안에 백과 내용 전부 들어가 있잖아요. 레시피도 있고 효능도 있고 되게 자세하게 잘 나와 있는 책이기 때문에 그것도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신규분들 포함해서 이제 기존 회원분들도 오일 선물 되게 많이 받으실 수 있는 정말 럭키한 달이에요. 그래서 꼭 혜택들 놓치지 마시고 모르시면 사실 챙길 수 없는 혜택들도 있기 때문에 잘 살펴보시고 문의 주시면 네, 자세히 또 설명드리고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